팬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터치그라운드입니다. 오늘은 팬 여러분께 참 기특한 아이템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평상시에 가방에 넣어 가지고 다니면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독일 하이트만사의 살균 탈취 스프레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신발이라는 아이템, 샌들, 스니커즈, 운동화 할 것 없이 아무래도 의류처럼 그렇게 매일같이 세탁을 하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럴 때 이렇게 살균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면 너무 좋습니다. 샌들의 경우에 여름철에 또 우리 물놀이 할 때 있죠. 그리고 또 장마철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스포츠 샌들 제품들의 경우에는 물기에 닿게 되면은 아무래도 또 건조가 또 필요한 부분들이 있죠. 자, 그럴 때 그러한 환경에서도 이 살균 탈취 스프레이 제품을 사용해 주시면 너무 좋죠. 이렇게 제품들을 한 번씩 흔들어 주시고 탈취 스프레이 제품들을 이렇게 뿌려 주시는 거예요. 과감하게 뿌려 주시고 한 30초 정도 뿌려 주신 다음에 3분 정도는 그냥 놔두시면 좋습니다. 그렇게 놔주시면은 이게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금방 건조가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제품을 다시 착용을 해봐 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뽀송뽀송한 느낌 있죠? 그러한 느낌을 제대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골고루 뿌려봐 주시고요. 자, 스니커즈 제품도 마찬가지 안과 밖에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시면 좋은데, 특히나 깔창 부분, 이 깔창 부분에 요 탈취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면 너무 좋죠. 이 깔창에도 골고루 이렇게 넉넉하게 뿌려주세요. 용량이 꽤 됩니다. 자, 제품의 용량이 250ml예요. 용량이 좀 꽤 있습니다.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막 뿌려주세요. 편하게 뿌려주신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한 3분 정도 그대로 두시고, 그리고 다시 착용을 해 보실 때 그 느낌이 있죠. 이 처음에 이 뽀송뽀송한 느낌이요. 그러한 느낌이 다시 되살아납니다. 자, 무좀균이라든지 우리가 또 각종 발냄새 원인이 되는 그런 세균균들이 있죠. 확실하게 제거해 줍니다. 이렇게 여러분께 뿌려보시기를 추천드려 보고요. 운동화, 러닝화 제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번 운동하고 나면은 양말에만 젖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 신발 깔창이라든지 운동화 전체적으로 어떻게 땀이 많이 젖게 되죠. 그러한 환경에서도 과감하게 걱정 없이 한 번씩 뿌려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제품들 한 번씩 과감하게 뿌려주시고요. 안쪽도 이렇게 안감 부분도 마찬가지로 뿌려주시고, 깔창도 마찬가지입니다. 깔창에도 이렇게 한 번씩 뿌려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한 번씩 쭉 뿌려 주시고 나서 한 3분 정도 있으면은 에탄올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마릅니다. 한 3분 정도만 그대로 두시고요. 그 다음에 신어 보시면은 느낌 옵니다. 네, 뽀송뽀송한 느낌이 다시 되살아나요. 여러분의 무좀균이라든지 각종 발냄새의 원인이 되는 균들을 효과적으로 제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겁니다. 요 해당 아이템은 꼭 신발에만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. 의류라든지 각종 살균 탈취 효과가 필요한 부분들에 있어서도 여러분 사용해 주시고 요거 활용해 주시면은 더 좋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려 봅니다. 저는 특히나 신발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한 번씩 쭉 착용하고 나면은 요거를 이렇게 한 번씩 뿌려줍니다. 그러면은 너무 좋죠. 냄새 원인도 제거할 수가 있고요. 각종 신발에서 이 찝찝했던 부분들, 매일같이 세탁하기 어려웠던 그런 상품들에 있어서는 이렇게 독일 하이트만사의 살균 탈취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면은 아주 만족도 높은 느낌들, 여러분 좀 찝찝했던 느낌들, 그러한 느낌들 제대로 제거해 줄 수가 있을 겁니다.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러한 모델입니다. 자, 팬 여러분, 독일 하이트만사의 이 홈페이지에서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네이버에서 간단하게 독일 하이트만 검색만 해주셔도 제품들 다양하게 여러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. 자, 이렇게 살균 스프레이 제품들도 있고 섬유 린스 제품들도 있으니까 다양하게 여러분 한 번씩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터치그라운드였어요. 시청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